Multi-camera를 통해서 구현되는 부분이 실은 이렇게 단편적인 내용 처리라는 걸 알아봤습니다. 근데 실제 이런 내용은 multi-camera라고 하기에는 화면 안에 multi monitor, multi screen은 아니거든요. 지금 이와 같은 묘사 방법은 차라리 단편적인 이 해당된 영상 클립들, movie clip들을 이용해서 New Squence from Clip을 이용한다면은 간단하게 연결되는 영상들, 끊기지 않고 영상들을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. 지금 생긴 이게 맨 마지막 이 이름을 따서 그렇죠. 이거는 이제 그죠? 뭐 cam 3가 약간 이어서 어떤 형태로 구현된 그런 세 가지죠. 실제 이런 부분이 각각의 내용들이 살아있을 수도 있고요. 뭐 필요에 따라서는 순서를 바꾼다거나 해서 처리를 바꿔줄 수도 있겠죠. 그래서 ripple delete, ripple delete 이렇게 해서 맞춰도 되겠죠. 차라리 이런 편이 더 나을 수가 있거든요. 자, 비디오 transition 효과 중에 보면은 독특한 표현 방법이 있어요. 제가 Ctrl N 혹은 뭐 sequence 에서 Liner Wipe를 이용해서 약간 multi 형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Multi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영상 크기가 유사한 두 개의 영상을 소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걸로 해보죠 뭐. 여기 movie clip 중에 이 night 밤 장면이랑 그 다음에 이 야외 장면을 같이, 길이가 안 맞네요. Length가. 그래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복될까봐 오디오와 비디오 트랙을 다르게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아니면 뭐 다르게 놓고 난 다음에요. Unlink를 해주고 별개인 것처럼 이렇게 배치를 해도 되겠죠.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. Why? Why? <laughs> Why? 됐죠. 나왔습니다. 이 친구가 실은 이 친구가 같은 애죠. 됐습니다. 길이를 어느 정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친구와 이 친구는 지목하고 Shift 오른쪽 링크 다시 체크를 해보죠. 요거. 자, 역시 시끄럽습니다. 두 개가 겹쳐져 있죠.
자, video transition 안에 보면은, 아, 아닙니다. Video effect에 보면은 여기에 transition이 있어요. Transition 중에 보면은 Liner Wipe라는 친구가 있는데 현재 있는 비디오 2 트랙에 있는 애를 적용해 봤고요. 이 친구를 이용하면 같은 라인 안에서 여러 개를 보이게 처리해 줄 수가 있어요. 열어보면은 Transition completion이 있는데 transition completion의 이 수치를 50%에 맞춰 놓으면 중간에 두 개의 영상이 중복돼서 보여줄 수가 있죠. 이렇게 말이죠. 이거는 이제 상황을 봐서 keyframe을 삽입한다거나 해서 처리를 해주게 되면은 좀 다르게 써먹을 수도 있겠죠. 중간 지점에다 놓고 keyframe 생성을 해주고요. 시작되는 부분, 타이밍을 이렇게 한번 놔볼게요. 이 지점에는 0%, 0% 놔볼게요. 영상이 보여지다가 어느 시점 됐을 때 이렇게 바뀌게끔, 네, 바뀌게끔 처리를 해줄 수가 있겠죠. 이렇게 말씀입니다. 이것도 나름대로의 그 나름대로 multi screen, multicam 뭐 이런 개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